원리로 이해하는 양쌤의 중학교 과학인강 삼. 해수에 녹아있는 성분은 공부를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항해를 시작한 우리나라 최초의 해양 연구선인 온누리호예요. 온누리호는 해양 조사에 사용하는 첨단 장비를 갖추고 있어서 해양 위를, 바다 위를 떠다니는 연구소라고 할 수 있어요. 온누리호는 지금도 전 세계 해수, 그러니까 바다 물의 성분, 그리고 이 수온, 해류 등 여러 가지 자료를 수집해서 분석하고 있는 배예요. 오늘은 바닷물 중에서 해수의 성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만화를 보시면요. 와, 바다다! 친구와 바다에서 물놀이를 하다가 허우적대면서 바닷물을 조금 먹게 되었고, 이때 맛본 바닷물이 정말 짠 경험을 해본 적이 있죠. 해수가 짠맛이 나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해수에서 짠맛이 나는 것은 해수에 녹아있는 물질들 중에서 염화나트륨이라고 하는 소금이죠. 이 소금이 짠맛을 내기 때문에 해수가 짠맛이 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수에 여러 가지 물질들이 녹아있는데 해수에 녹아있는 물질을 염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금, 무리, 그쵸? 물론 이제 다 소금은 아닌데 소금을 비롯한 여러 가지 무리들이 해수에 녹아있는데 이것을 염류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프를 보시면요. 이 해수가 천 그램이 있을 때 물이 대략 구백육십오 그램이 있고 염류가 삼십오 그램 정도가 들어있어요. 이 염류 중에서 염화나트륨이, 그러니까 소금이 이십칠 점 이 그램으로 가장 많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짠맛이 나고요. 두 번째로 염화 마그네슘이 삼 점 팔 그램으로 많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쓴맛이 나요. 그리고 그 외에 황산마그네슘, 황산칼슘, 황산칼륨, 기타 등등의 성분들이 해수에 녹아있는데 이런 성분들을 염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해수를 가열을 하게 되면 물이 증발되잖아요. 그러면 염류만 남겠죠. 그래서 염류를 분리할 수 있는데 그 염류에 염화나트륨, 염화마그네슘, 황산마그네슘, 황산칼슘, 기타 그 외 염류들이 여기에 들어있게 된다는 거죠.
학습지 이 번에 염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염분은 해수 천 그램, 즉 일 킬로그램 속에 녹아있는 염류의 총 질량을 그램수로 나타낸 것을 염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염분을 구하는 공식은 해수 천 그램이니까 해수의 질량, 해수는 물 더하기 염류의 질량인 거죠. 그 분의 염류의 질량 곱하기 천을 해서 염분 수치를 구하고요. 단위는 퍼밀이라고 하는 단위를 쓰는 거예요. 우리 퍼센트는 곱하기 백을 하는 백분율의 단위잖아요. 퍼밀은 곱하기 천을 해주는 천분율의 단위예요. 그래서 염분은 퍼밀이라고 하는 단위를 쓰고요. 예를 들어 계산을 해보면요. 물 구백육십오 그램에 염류 삼십오 그램이 녹아 있어요. 그래서 해수 천 그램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해수의 염분은 얼마인가 계산을 해보면요. 해수의 질량 천, 다시 얘기하면 해수의 질량은 물의 질량 구백육십오 더하기 염류의 질량 삼십오, 이거 하면 해수의 질량 천 나오죠. 천분의 녹아있는 염류의 질량 삼십오 곱하기 천을 하면 천, 천 없어지니까 수치가 삼십오이고 단위는 퍼밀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염분은 삼십오 퍼밀이다. 이런 식으로 계산되어진다는 거예요. 이런 걸 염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 그대로 나눌 분. 그러니까 해수에 이렇게 나누어 들어있는 염류의 양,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랬을 때 해역, 바다 지역, 이 바다 지역에 따라서 이 염분 값은 다르게 나타나요. 예를 들어서 여러 지역 바닷물의 염분 값을 보면요. 북극해는 해수 천 그램 중에서 이만큼이 물이고요. 염류가 삼십 그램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염분은 삼십 퍼밀이겠죠. 지중해의 경우에는 해수 천 그램 중에서 염류가 삼십팔 그램이 들어있으니까 염분이 삼십팔 퍼밀이고요. 홍해는 사십 퍼밀이고 태평양은 삼십사 점 육 퍼밀이에요. 이렇게 바다의 지역에 따라서 염분의 값은 약간씩 다르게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구 전체 해수의 평균 염분을 구해보면 약 삼십오 퍼밀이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네 번째, 염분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가장 주된 요인은 증발량과 강수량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를 비교해 볼게요. 밑에 그래프는 위도에 따른 증발량, 그러니까 일 년에 증발량이 몇 센티미터냐, 그러니까 물의 증발량 얘기하는 거죠. 여기는 일 년에 강수량이 몇 센티미터냐. 강수량은 비, 눈, 우박 등 하늘에서 지표로 내려오는, 그러니까 내려오는 그 물의 양을 강수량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빨간 선이 증발량, 파란 선이 강수량. 이거를 그래프로 표시를 한 거고요. 자, 그랬을 때 보시면 어떤 지역은 이렇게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더 많은 지역이 있잖아요. 이렇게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더 많은 경우에는 이 그림을 보시면 이게 물이고 이게 염류를 그려놓은 거예요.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더 많으면 물의 증발이 많으니까 해수 중에 물의 양이 감소하겠죠. 그래서 이게 아니라 이쪽으로 해수 중에 이 물의 양이 감소하겠죠. 그러면 해수 중에 있는 염류의 농도가 진해지니까 염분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 염분이 높고요. 반대로 어떤 지역은 이 증발량보다 강수량이 더 많잖아요. 이렇게 증발량보다 강수량이 더 많은 경우에는 이쪽이 되겠죠. 물이 증발되는 양보다 내려오는 물의 양이 더 많으니까 해수 중에 이 물의 양이 증가하겠죠. 그러면 염류의 농도가 묽어지니까 염분이 낮아지게 되겠죠. 이렇게 증발량과 강수량이 바닷물의 염분이 높은지 낮은지의 가장 주된 요인이에요. 그리고 염분에 영향을 주는 또 다른 요인은 해수의 결빙과 해빙인데요. 해수가 결빙된다. 이 결빙은 맺을결의 얼음빙이니까 얼음이 맺어진다. 그러니까 언단 얘기죠. 그래서 해수의 결빙이라고 하는 것은 바닷물이 어는 건데요. 바닷물이 얼게 될 때에는 바닷물 통째로 어는 게 아니라 바닷물 중에서 물만 얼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수가 결빙되면 염분이 어떻게 되냐면요. 이런 식이겠죠. 이 바닷물 중에서 결빙되면 이렇게 물만 얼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둘을 비교했을 때 이 해수에 있는 물이 얼었으니까 해수 중에 있는 이 물의 양이 감소하겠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 염류의 농도가 증가하니까 염분이 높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수가 결빙되어지는 지역은 염분이 높고요. 반대로 빙하가 해빙되는 경우, 그러니까 해빙은 풀해의 얼음빙이에요. 그러니까 얼음이 풀어진다. 그러니까 녹는다. 얼음이 녹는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빙하의 해빙, 이 빙하가 녹는 그런 지역의 경우에는 얘랑 반대겠죠. 얼음이 녹아버리니까 해수 중에 물의 양이 많아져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 염류의 농도는 묽어지니까 염분이 낮아지게 되겠죠. 이렇게 해수의 결빙과 빙하의 해빙도 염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담수의 유입량도 염분에 영향을 주는데요. 여기 있죠. 담수가 유입되는 경우에는 염분이 낮아진대요. 이 사진을 보시면요. 여기가 바다고 이 담수가 이렇게, 그러니까 육지의 물, 담수가 이렇게 흘러들고 있잖아요. 이렇게 담수가 유입되는 이런 지역의 경우에는 담수는 해수보다 녹아있는 물질의 양이 매우 적어서 거의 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이런 담수가 유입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해수가 있는데 담수가 유입됐어요. 이 담수는 거의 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해수 중에 물의 양이 증가하겠죠. 그러면 염류의 농도는 묽어지고 그래서 염분이 낮아지게 되는 거예요. 담수가 유입될 때 염분이 낮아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 번 위도에 따른 염분의 분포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위도에 따른 증발량 빼기 강수량의 일 년단 센티미터가 이제 파란색 선으로 나타나 있고요. 염분 퍼밀이 빨간색 선으로 나타나 있어요. 자, 우선 저위도 영에서 삼십 도 지역인 저위도 지역의 염분을 보면요. 이 저위도 지역의 경우에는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더 많아요. 그러면 증발량 빼기 강수량은 이쪽으로 넘겨봐요. 증발량 빼기 강수량은 영보다 작다라고 나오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 저위도 지역은 증발량 빼기 강수량이 영보다 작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결국 여기는 염분이 어때요? 증발량보다 강수량이 많으면, 여기서 했죠. 증발량보다 강수량이 많으면 염분이 낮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위도 지역은 이 빨간 선을 보시면 다른 위도에 비해서 염분이 낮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나와 있는 이 이유는 이 각 위도에 따른 염분 분포의 주된 이유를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중위도인 삼십 도에서 육십 도 지역을 알아볼게요. 중위도 지역은 저위도 지역이랑 반대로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더 많아요. 이런 내용 우리 앞에서 기권할 때 다 얘기했었죠.
자, 그러면 증발량 빼기 강수량을 해보면 이쪽으로 넘겨봐요. 그러면 증발량 빼기 강수량 하면 영보다 크다라고 나오죠. 그래서 여기 중위도 지역은 이 증발량 빼기 강수량 값이 영보다 큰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양수인 걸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중위도 지역은 증발량이 더 많으니까 여기 있죠. 염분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 염분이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빨간 선이요. 고위도 육십 도에서 구십 도 지역은 어떠냐면요. 고위도 지역은 강수량이나 증발량보다는 해빙, 그러니까 빙하가 녹는 것이 염분 분포의 주된 이유예요. 고위도 지역은 기온이 낮기 때문에 빙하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 빙하가 녹는 지역이 많기 때문에 해빙이 염분 분포의 주된 이유가 되는데요. 이렇게 빙하가 해빙되면 염분이 낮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고위도 지역은 이 빨간 선 염분이 낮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지도는 전 세계 해수의 표층, 그러니까 겉에 있는 층의 염분 분포인데요. 여기서 이 염분의 경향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저위도 지역은 뭐 삼십사, 이렇게 삼십오, 염분이 낮고요. 중위도로 갈수록 삼십육, 여기 삼십오, 염분이 높죠. 그러다가 고위도로 갈수록 삼십삼, 삼십이, 삼십, 여기도 삼십오, 삼십사, 염분이 다시 낮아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육 번 우리나라 주변 바다의 염분 분포를 알아볼게요. 이거는 팔월 달에 염분 분포고요. 이거는 이월 달에 염분 분포예요. 우선 동해 염분과 황해 염분을 비교해 볼게요. 같은 위도상에서 동해와 황해를 비교해 보면요. 동해는 뭐 삼십삼인데 황해는 삼십일이죠. 팔월 달에. 이월도 비교해 보면요. 동해는 삼십사인데 황해는 삼십일이죠. 이렇게 동해의 염분이 황해 염분보다 더 큰 걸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지형을 보면요. 이 동해가 있는 동쪽에는 산이 많고요. 황해가 있는 이 서쪽에는 평야가 많잖아요. 그래서 강물은 산에서 평야 쪽으로 흐르게 되는 거죠. 높은 곳에서 낮은 쪽으로 강물이 흐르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황해에 이 담수인 강물의 유입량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황해에는 담수가 유입되니까 동해보다 황해가 염분이 더 낮겠죠. 이번에는 겨울철과 여름철의 염분을 비교해 볼게요. 같은 지역에서 비교해 보면요. 여름철에는 이 동해 여기 지역이 염분이 대략 삼십삼이었는데요. 이월 겨울철에는 이 지역의 염분이 삼십사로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겨울철이 여름철보다 염분이 더 높다는 거예요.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죠. 여기 지역은 여름철에 삼십인데 겨울철에 삼십이로 염분이 올라가잖아요. 왜냐하면 이것은 강수량과 관계가 있어요. 우리나라 연간 평균 강수량의 분포를 보면요. 여름철에 강수량이 많고 겨울철에 강수량이 적잖아요. 이렇게 여름철이 겨울철에 비해서 강수량이 많으니까 여름철에 염분이 더 낮겠죠. 그래서 우리나라 주변 바다의 염분은 이런 분포를 보이고 있는 거예요. 이때까지 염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해수에서 각 염류의 비율은 어떻게 되는지 그거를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염류의 비율 계산하기인데요. 여기 보시면 해수 일, 이, 삼 서로 다른 해수 전체 천 그램 속에 들어있는 염류의 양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선 각 해수의 염분을 계산해 볼게요. 해수 일의 염분은요. 해수 천 그램 분의 이 염류의 총량이 이걸 다 더하는 거예요. 이십칠 점 이 더하기 삼 점 팔 더하기 일 점 칠 더하기 일 점 삼 더하기 영 점 구 더하기 영 점 일을 해보면 삼십오 그램 나와요. 그래서 해수 일의 염분은 천분의 삼십오 곱하기 천 하면 삼십오 퍼밀이 나오는 거죠. 해수 이의 염분도 구해보면요. 해수 이도 해수 천 그램 분의 이 염류의 총량 다 더해보면요. 삼십사 점 이 그램이에요. 곱하기 천 하면 염분이 삼십사 점 이 퍼밀이 나오고요. 해수 삼의 염분도 구해보면요. 해수는 똑같이 천이에요. 분의 이 염류의 총량 이거 다 더해보면 삼십 그램이에요. 곱하기 천 하면 염분은 삼십 퍼밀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각각의 해수 일, 이, 삼에서의 염분은 다른 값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각 해수 일, 이, 삼에 이 염분에 들어있는 염화나트륨과 염화마그네슘의 비율을 계산해 볼게요.
자, 우선 해수 일의 염화나트륨의 비율은요. 우선 총 이 염류의 질량은 삼십오 그램이라고 나왔고요. 분의 그 중에 염화나트륨, 여기 써있죠. 염화나트륨 소금이 이십칠 점 이 그램이 들어있어요. 곱하기 백 분율을 해주면요. 계산하면 칠십칠 점 칠이 퍼센트가 나와요. 자, 해수 일의 염화 마그네슘의 비율도 구해보면요. 총 염류가 삼십오 분의 염화 마그네슘 삼 점 팔이죠. 삼 점 팔 곱하기 백 하면 십 점 팔육 퍼센트의 염화 마그네슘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 해수 이도 비율을 구해볼게요. 염화나트륨은 총 염류의 양이 삼십사 점 이 분의 염화나트륨 이십육 점 육 곱하기 백을 하면 칠십칠 점 칠팔 퍼센트고요. 염화마그네슘은 총 염류가 삼십사 점 이 분의 염화마그네슘 삼 점 칠 곱하기 백 하면 십 점 팔이 퍼센트예요. 해수 삼도 구해봐요. 해수 삼은 염화나트륨의 비율이요. 총 이 염류의 값이 삼십 그램이었고요. 그 중에 염화나트륨은 이십삼 점 삼이죠. 곱하기 백 하면 칠십칠 점 육칠 퍼센트가 나오고요. 염화마그네슘의 비율은 총 염류가 삼십 그램이었고 그 중에 염화마그네슘이 삼 점 삼 곱하기 백을 해주면 염화마그네슘의 비율은 십일 점 영영 퍼센트가 나와요. 자, 이런 식으로 염화나트륨과 염화마그네슘의 비율을 계산해 봤는데요. 자, 지금 해수 일, 해수 이, 해수 삼의 염화나트륨의 비율을 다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정수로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얘는 칠십팔, 얘도 칠십팔, 얘도 칠십팔, 다 칠십팔 퍼센트가 나오죠. 염화마그네슘도 마찬가지로 반올림을 해서 정수를 만들면요. 얘는 십일, 얘도 십일, 얘도 십일이죠. 다 십일 퍼센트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각각의 해수마다 염분의 값은 다르지만 해수에 들어있는 각각의 염류의 비율은 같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해수는 이렇게 지역이나 계절에 따라서 염분은 다른데 이 염류의 비율은, 염류의 이 질량 비는 항상 일정해요.
이런 법칙을 염분비, 염분에 있는 그 염류의 질량비가 일정하다는 법칙이라고 해서 염분비 일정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다시피 이 해수는 지역이나 계절에 관계없이 염화나트륨, 소금의 비율이 가장 많고 이 소금이 짠맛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 바닷물에 짠맛이 강하게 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각각의 해수마다 왜 염류의 비율이 항상 일정한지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요. 이유는요, 이 바닷물이, 이 각각의 바닷물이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때 그 속에 녹아있는 이런 염류들은 확산작용에 의해서 해수 전체에 고르게 퍼져버리겠죠. 그래서 각각의 이 바닷물마다 염류의 질량비는 항상 일정한 거예요. 그런데 염분은 왜 다르냐? 각각의 바다마다 이 염류는 고르게 퍼져 있지만 우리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지역이나 계절에 따라서 물의 양이 달라지잖아요. 이렇게 해수에 들어있는 물의 양이 달라지니까 염분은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염분비 일정 법칙까지 공부를 했고요. 여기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